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5월 12일 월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35일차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힘들진 않았나요? 저의 하루는 그저 그랬어요. 괜찮은 척 하기가 혹시 힘들었나요? 전 그저 그냥 버틸만 했어요. 제가 요즘 자주 듣는 싸이 가수의 기댈 곳이라는 노래 가사 일부분을 제가 좀 인용해 봤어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힘든 오늘 하루를 잘 버텨준 내게 따뜻한 말 한마디로 오늘 하루 마무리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전 오늘 스쿼트 100개 하고요. 그 다음에 데드 버그 한 세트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꼭 하고 진행해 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데드버그 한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오른팔이 내려갈 때 왼쪽 다리가 같이 내려갔다가 원위치, 왼팔이 내려갈 때 오른다리 내려갔다가 원위치. 이게 1세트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